이천십팔 년을 보내며 이천십팔 년에는 많은 일들이 있었다. 십 개월 만에 모찌를 다시 만났고 우리 둘만의 보금자리를 얻었고 간간이 여행도 다녔고 봄을 맞이하던 날 학교도 졸업했고 좋은 사람들도 만났고 일상을 기록하기 위해 유튜브도 시작했다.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나만의 속도로 하나씩 마침표를 찍었다. 누구나 자기만의 속도가 있다. 그렇기에 나를 남의 속도에 비교하는 것은 무의미하다. 늦거나 빠른 것에 연연해 하기보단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보냈는가에 중점을 두는 이천십구 년을 보내려고 한다.